자, 인퀴지션의 선제 공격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퀸이를 헤드헌터 넣어가지고 바바킹 잡으러 가고, 오, 1타 2마리와 트리라이더 3마리 들고 왔습니다. 아까 말했던 거 나왔죠? 1타 1마리에 트리라이더나 1타 2마리에 트리라이더나 그렇게 쓸 것 같다고 했는데 슈퍼볼러는 이제 버려지고 1타랑 트리라이더 가지고 왔습니다. 리코셰 대포 잡으면서 퀸은 밑으로 박격포 쪽으로 내려가고요. 너무 아프다. 복귀가 있었구나. 화염투척기로 10시 쪽 정리하고 있고. 야, 퀸 12시로 뺐나? 12시로 퀸 빼줬습니다. 그러면 11시 쪽으로 일렉트로 타이탄하고 트리라이더 가겠다는 거죠. 역시나 점프는 안 챙겼어. 트리라이더가 있기 때문에. 오, 분노 워든 나왔어. 처음 본다 오늘. 자, 분노 워든 힐러 마저 넣어주고 갑니다. 분노 워든의 저 분노 마법은 이속, 뭐 공속이 올라가진 않습니다만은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공격력. 그리고 분노를 깔아버리면 워든 오라 받는 분노를 받는 게 아니고 분노 마법의 분노를 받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어. 자, 분노 이어주고. 근데 이게 참 좋은 게 뭐냐면은 분노 마법은 어떻게 보면 좁잖아. 좁은데 워든 오라는 넓잖아. 그래서 힐러가 계속 분노를 받아서 체력을 계속 채워줘. 이게 사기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일렉트로 타이탄 조합도 기존에 쓰던 조합도 힐러가 살아있고 안 살아있고 힐러가 붙어주고 안 붙어주고의 차이가 엄청 크단 말이죠. 그래서 힐러한테 분노 막 매겨주려고 분노를 약간 앞쪽에 쓰는 것보다는 힐러한테 같이 매겨주려고 뒤쪽에 약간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계속 힐러가 분노를 받고 있기 때문에 본대병에 계속 체력이 차. 계속 차. 무한이야, 무한. 무한 동력이야, 무한 동력. 무한 분노. 그래서 사기라는 겁니다. 인퀴지션 첫 번째 공격 완파 들고 옵니다. 자, ETE 스포츠 첫 번째 공격. 요것도 트리라이더 7마리 들고 왔습니다. 요건 대칭 배치다 보니까 워일로 안 가고 그냥 퀸힐로 갈 것 같네요. 왼쪽으로 가면은 왼쪽으로 가는 대로 설계 들어가는 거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오른쪽으로 가는 대로 설계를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생각보다 스피릿 폭스 안 붙이죠? <laughs> 어? 디기랑 스피릿 폭스랑 반반인 것 같아, 현재까지는. 자, 잠깐만. 야, 헤드헌터를 넣어야지. 거기다 법사를 넣으면 어떡하냐. 아니야, 헤드헌터 있나? 방금 아니야, 헤드헌터 안 챙겨왔어, 얘 지금. 아, 헤드헌터를 까먹고 안 챙겨와서 법사를 넣어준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리고 바바킹 넣어가지고 아처퀸 잡으러 가고요. 근데 지금 저기 힐러 쪽에 빨콩이 올라오고 있거든. 설마 저기 빨콩 더 있는 건 아니겠지? 자, 분노 깔아주고 빨콩 안 올라오네, 다행히. 자, 시즈 훈련소 3시 쪽에 들어갔고 트리라이더 들어갑니다. 이게 어제도 제가 뭐 하나 중계했단 말이죠. 근데 퀸 스킬 안 빠졌다, 안 빠졌다. 트리라이더랑 퀸일이랑 따로 놀게 하더라. 같이 가는 게 아니고 퀸일은 퀸일대로 놀고 트리라이더는 트리라이더대로 놀고 이런 공격이 나오더라고요. 투명으로 힐러 가려가지고 퀸으로 홀 잡고 있고 모놀리스 쪽에 해골 마법 써줬습니다. 그리고 슈퍼 호그라이더가 시운에서 합류해주고 모놀리스랑 독수타 한번 올려주고, 야, 센터 쪽까지 잘 파고들었어. 그리고 호그라이더를 넣어가지고 11시 쪽에 있는 마법스타도 잘랐고, 야, 센터 쪽 다 <gasps> 방금 자이언트 화살 나왔지. 방타를 잡은 건 없었는데 그래도 데미지는 줬고요. 힐러가 다 죽어서 퀸은 이제 곧 죽을 거야. 근데 트리라이더와 로챔이 살아있단 말이야. 로챔이 로챔을 잡아줄 거고, 월브 터지면서 살짝 데미지 주는데 로챔이 죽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페카가 있긴 한데 트리라이더도 몇 개 있어. 아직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 아, 그러면은 뭐 리코시 대포 있으나 없으나 이건 할 수 있겠다. 또 ET 스포츠도 첫 번째 공격 퀸일 트리라이더 조합으로 완파를 들고 옵니다. 이거 무슨 소리 나지 않습니까? 아닌가? 기분 탓인가? 자, 인퀴지션 두 번째 공격장 퀸 라바 아까 나 말했지. 3시 쪽에 퀸 넣어가지고 멀티 잡고 있고요. 비행선으로 모놀리스랑 홀 둘 다 잡겠다는 거네. 분노 깔아주면 예티가 나올 거야. 토네트에 미리 나왔다. 자, 한 번 더 얼려서 헤드헌터도 얼려서, 오, 퀸 스킬 안 빠졌다. 헤드헌터 잡고 퀸도 살아남을 수 있고 모놀리스와 홀 잡아냈고 예티 터지면은 석궁까지! 석궁까지? 오, 야, 아래쪽에 위쪽에 있는 거 다 잡았어. 완전 개이득이고요. 라바는 독마법만 깔아주면은 아주 쉽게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배경 소리가 전쟁 배경이다 보니까 배경 소리가 다른가 봐. 그쵸? 자, 벌룬 넣어서 검콩 체크하고요. 월부가 4개나 있거든? 4개나 있기 때문에 일로 들어가서 벽을 쳐가지고 뭐 어떻게 할 것 같은데, 자, 바바킹은 리코셰 대포 있는 쪽으로 갑니다. 리코셰 대포.
자, 그리고 이제 라벌 돌아가네요. 1시, 2시 쪽으로 갑니다. 자, 이제 월부를 이 석궁 아, 근데 월부 왜 안 넣고 있지? 네 마리 있는데. 자, 월부 이제 들어간다. 근데 월부 다 넣었어, 지금. 월부가 줄줄이 소세지처럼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리코셰 대포가! 그리고 벌룬 다 떨어졌어! 와, 리코셰 대포가 이래서 무섭네. 야, 센터로 들어오는 안쪽 벽을 열로 들어가는 월부를 다 잡아버리네. 물론 이건 벌룬이 다 녹아서 완파가 안 되는 거였겠지만, 야, 월부 죽는 거 좀 크다. 퀸한테 유니콘 많이 붙이는데 리코셰 대포 만났을 때 유니콘 죽는 것도 큰데 월부 보통 퀸이랄 때 뚫어줄 때 같이 맞으면은 아이 곤란하네. 곤란해. 야, 근데 잠깐만, 이거 설마, 에이, 잠깐만. 잠깐만, 스피릿 폭스란 말이지? 투석기 정리 가능한데? 자, 정리했고. 에이, 설마. 야, 이거 월부만 성공했으면 되는 건데, 이거. 벽만 열려있어도 퀸이 빨리 이동해서 잡아줄 텐데. 아, 이거 월부 때문에 안 되네. 야, 이거 리코셰 대포가 구했다. 리코셰 대포만 아니었어도 월부가 벽 다 뚫어주면서 퀸 벽 칠 일은 없었을 거거든? 그러면 이거 완파인데, 자, 인퀴지션 두 번째 공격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자, ETE 스포츠 세 번째 공격 퀸힐라벌입니다. 역시 정신이 없어 지금. 잠을 2시간밖에 못 잔 사람의 지금 저의 중계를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이 정도만 해도 지금 되게 잘하고 있는 거야. <laughs> 자, 퀸 왼쪽으로 리코셰 대포방으로 갑니다. 저기 위에 박격포가 있단 말이지. 여기 다중박격포 이거 어떻게 정리할 거야? 얘 뒤넣어 빨리. 여기 지금 아직은 공격 안 하네 다행히. 야, 이거 유니콘 또 죽었어. 맞지? 안 죽었나? 죽었네. 야, 이제 이거 어떡하냐. 퀸이랄 때 유니콘이 있고 없고 상당히 큰데 리코셰 대포랑 멀티아츠 타워가 그냥 잡아버려서 좀 타격이 있다. 이거 뭐 펫을 들고 가나 마나잖아. 그렇다고 아울을 받아가기에는 좀 그렇고. <laughs> 자, 복귀 마법을 써줍니다. 투석기 라인 정리하고, 그리고 바깥쪽으로 빼가지고 홀방으로 퀸을 보내줍니다. 야, 저 예티 뭐 어그로 때문에 화염 투척기 각 너무 좋네. 독수리 타워까지 정리 가능해 보이는데? 도둑 고블린으로 정리하고 퀸을 홀방으로 넣어줍니다. 자, 벌룬 검콩 체크. 자, 바바킹 넣어서 헤드헌터 넣어주면 상대 바바킹 견제할 수 있고요. 일단 진행 너무 좋다 이거.
자, 검콩 체크도 됐고, 클랜성 아처 조금 나왔고, 뭐 근데 안 아파, 괜찮아. 아처 정도는 잡고 그냥 홀 잡으면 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기가 인페르노가 16홀에서도 여전히 똑같지만 저 공격 이펙트 자체가 좀 뭔가 더 화려해졌어. 난 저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자, 화투 터지면서 슈미 나오고 독수리 타워 정리. 그 다음에 라벌 아처퀸 쪽으로 넣어가지고 헤드헌터 무적 써서 퀸 잡고 안쪽에 있는 멀티임페 정리하러 갑니다. 자, 퀸 스킬 써서 슈퍼 벌룬 잡고 올고라고 뭐 석궁 다 정리 가능해 보이고, 지금 벌룬이 지금 좀 떨어지고 있긴 한데, 이런 로챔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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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러면은 뭐 모놀리스 잡고 마비 해주면은 완파지 뭐. 오, ETA 스포츠 두 번째 공격 완파 들고 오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오, 역전. 완파 개수 한 개 차이. 인퀴지션 세 번째 공격. 퀸일 슈드 조합. 복귀 번개 챙겨왔습니다. 스피릿폭스 맞네. 도둑고블린으로 지금 9시 위에 아래에 있는 저장고 다 잡고요. 퀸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아처 타워도 자르려고 벌룬 넣어줬네. 독수리 타방으로 들어갑니다. 아, 복귀 쓰겠다는 거구만. 독수리 타워 잡고 복귀 마법 써서 내 빼겠네요. 독수리 타워 잡는 게 너무 편안하게 잡히겠다. 좋다 좋다. 이제 퀸 아플 때 도망가면 돼. 복귀! 오, 대폭도 게이드 걸러냈고, 그리고 번개 마법으로 방출기 잡았다는 거는 당연히 퀸은 6시에 넣고 슈드는 방출기 안 밀리는 방향으로 넣겠죠. 7시 쪽. 옵저버가 감이 없구나. 자, 분노 깔고 여기서 이제 비행선 넣어가지고 홀 쪽으로 보내줄 거야. 자, 비행선 들어갔고요. 여기서 이제 무적 써야겠다. 분노 깔고. 이게 체력이 차고 있는 건지. 아, 토네이도다! 어이, 큰일났다! 아, 껌콩! 얼려줬어. 껌콩은 맞긴 했는데 얼려주고 분노 깔아주면서, 오, 껌콩이 없네. 하나 더. 하나 더 나왔으면은 이거 막을 수 있는데, 아, 이거 껌콩이 하나 더 없네. 자, 홀하고 모놀리스 다 날라갔고, 슈드도 껌콩 맞고 이제 한 마리밖에 없는데 이제 다 죽었어. 헤드헌터 넣어서 바바킹 견제. 아직 바바킹, 로챔, 아이스 두 개 남아있긴 한데, 자, 바바킹을 로챔 쪽으로 넣어줍니다. 근데 이 정도면 밀어줘야지. 응? 이 정도면 밀어줘야지. 퀸 스킬도 남아있는데. 그리고 스피릿폭스 너무 좋다.
투명! 투명! 자, 투명 됐고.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방금 따라가다가 마네. 좀 로챔은 꽤나 똑똑한데? 자, 스피릿 폭스 한 번 더 투명! 자, 스킬 써주고. 바바킹이 리코셰 대포 쪽으로 가고요. 석궁 한번 올려줍니다. 로챔으로 안쪽에 있는 방타, 벽에 막혀있는 방타는 잡아줘야지 시간 부족도 안 걸리고 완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석궁까지 로챔이 잡아준다면은 이거는 뭐 끝났습니다. 자, 역전을 당하자마자 다시 재역전에 성공을 하는 인큐지션. 로챔 죽었지만 완파다. 세 번째 공격 마무리 짓습니다. ET 스포츠 세 번째 공격입니다. 오, 슈퍼볼로 오늘 두 번째 나왔어. 한시 쪽에서 워일합니다. 그리고 슈퍼월브 넣어가지고 벽을 열었는데 좀 끄림칙해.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니까 월브 한 마리 더 넣어서 뚫었는데 그래도 좀 애매해. 그래서 한 마리 더 넣어주는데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안으로만 들어가면 되니까. 자, 예티 넣어서 대공포 정리하러 가는 것 같고요. 자, 점프 미리 깔아주고 마법사 타워까지 잡고 가주는 게 좋아. 근데 워든 아프거든. 자, 투명을 한번 가려주고. 이럴 거면은 분노를 가지고 와보지 한번. 분노 워든. 근데 뭐 분노 레벨이 낮으면 뭐 사용 못하지. 자, 슈퍼볼로랑 이제 아츠킨 들어가고 벌룬 검콩 체크용 들어갔고 분노 깔고 비행선 넣어서 홀 잡으러 갑니다. 지금 점프 방향을 보시면은 홀 쪽으로는 못 넘어가게 깔아놨죠? 홀 쪽으로 넘어가면은 슈퍼볼로가 다칠 수 있기에 어차피 비행선으로 홀을 잡는 거란 말이죠. 자, 홀 쪽에도 분노 깔아주면 예티가 튀어나와가지고 홀하고 석궁, 뭐 마법타워 같은 거 잡아줄 거고요. 야, 이거 일단 각 좋은데? 야, 그리고 바바킹 잡으면서 아, 독수리 다 안 날라갔어. 자, 잡을 수 있었는데. 자, 그래도 날아가겠다. 한방 컷, 아처퀸이 잡아줬고 디기를 붙인 로챔을 넣어서 모놀리스를 잡고 있습니다. 잡아냈고 바바킹 스킬 써가지고 바깥쪽 라인 정리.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영웅 능력이 새롭게 나왔지만 기존 능력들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기존 능력 좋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광석 쓰지 말고 존버하라는 거야. 그냥 원래 하던 조합대로 공격하면은 원래 실력대로 나옵니다. 이게 내가 능력을 다른 걸 안 써서 완파를 못하는 건가? 아닙니다. 그냥 설계가 안 좋았던 것 뿐이야. 아, 근데 이거 약간 좀 애매하긴 하거든. 로챔이 죽었고 퀸 체력이 얼마 없는데 힐러가 근데 퀸이 임페 잡고 살았. 아! 바바킹 부활도 있어. 자, 근데 대포가 퀸 때린다. 힐러가 다시 붙었다. 아, 이러면은 가능하지. 되겠다, 되겠다. 퀸 위로 올라가고 해주면은 슈퍼볼러랑 피닉스가 왼쪽 거 잡아주고 하면은 ET 스포츠가 다시 재역전 들고 옵니다. 경기 재밌게 가네. 자, 인퀴지션 네 번째 공격. 번개 1타 조합. 자, 5시 쪽에서 모일합니다. 1타 조합. 자, 호그라이더를 4시 쪽에 넣어서 체크. 화투를 넣은 것 같은데. 해골 트랩 나왔다. 아처 넣어가지고 해골 트랩 다 잡아줘야 되는데. 어? 더 이상 넣을 게 없어. 아, 근데 화투를 먼저 때리고 있어서 아처가 그 사이에 잡아줬어. 다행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그리고 길정 들어갔고 6번 겔지진으로 모놀리스 잡아줬고, 투석기방으로 본대병력 1타 들어가겠죠? 점프도 깔고. 이거는 투석기방에 들어갔을 때 여기도 방타가 있다 보니까 트리라이더 가져가기에는 조금, 그래서 아싸리 그냥 점프로 각을 잡아주고 홀방으로 넘겨주는 병력이 낫겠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바바킹이 마법스타워 잡아주면은 오른쪽으로 들어가. 그렇지. 간다 간다. 좋네 좋네. 자, 분노 깔아서 홀방으로 갑니다. 아, 이게 1타 이게 좋지. 라바법 독마법을 안 챙겨준다는 게 너무 좋아. 자, 홀 열렸고요. 근데 토니드 트랩 때문에 1타가 약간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고 홀 한 번 더 얼립니다. 아, 석궁하고 같이 얼리지. 왜. 자, 이제는 같이 얼려줬네. 뭐 홀은 퀸스킬 써서 일단 잡아줄 수 있고, 바바킹 뒤쪽에 헤드헌터 넣어서 상대 바바킹 정리. 그 다음에 스피릿폭스 붙인 로챔이 들어갔는데 지상석궁 2개, 지상석궁 방금 1개 날라갔고 리코셰 대포 2개가 있는데, 아, 이거 스피릿폭스, 와, 스피릿폭스 순삭당했어 방금. 리코셰 대포한테 맞고 순삭당했어. 아, 이러면은 이거, 아, 너 투명 있었구나. 자, 리코셰 대포만 좀 잡아주면은 가능성 있어. 아우, 아프다. 근데 바바킹 부활도 있고, 그리고 미니언들이 있거든? 이게 다 지상방탄데 미니언이 있어가지고 되지 않을까? 바바킹이 부활하면은 또 피닉스가 부화하기 때문에 됐다 됐다. <laughs> 야, 이거 이렇게 보니까 좀 피닉스도 사기네. 응? 지상방타밖에 없는 상황에서 피닉스가 소환이 되니까, 부화가 되니까 너무 좋네.
자, 인퀴지션이 지금 역전 당하자마자 또 재역전. 자, ETE 스포츠의 네 번째 공격입니다. 자, 다시 역전을 당했기 때문에 여기서 또 다시 재역전을 해야 되는데, 지금 5번 계열지진 써가지고 방출기랑 임페를 잡아냈습니다. 라벌 조합을 들고 왔고요. 트리라이더 한 마리 챙긴 거는 영파트 할 때 월부는 안 챙겨왔어. 월부 대신 벽 뚫는 역할도 해주고 몸빵 역할도 해주고 딜 넣는 역할도 해주고 그러려고 한 마리 챙겨온 것 같습니다. 자, 멀티아츠 타워가 얼굴하고 퀸을 때리는데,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트리라이더 들어갔어. 트리라이더가 벽을 좀 더 크게 열어줬어. 아, 한 칸만 더 열어주지. 그래도 한 개만 더 열어줬어도 저거는 들어가기 수월해. 바바킹이 아래쪽 정리를 잘해줬기 때문에. 근데 클랜성이 나왔다. 야, 이거 트리라이더를 넣으니까 클랜성까지 자이언트 화살. 자이언트 화살을 썼는데 잡힌 거는 아처퀸 돗자리밖에 없어. <laughs> 그리고 배틀 드릴로 홀 잡으러 갑니다. 한시 쪽으로 라벌 돌아가고요. 배틀 드릴 홀 잡고 안 터지고 땅으로 파고들어야 되는데, 아, 홀 잡고 터져버렸다. 자, 근데 왜 지금 클랜성의 슈퍼 미니언도 못 잡았고 로챔도 못 잡았어. ETE 스포츠가 잘 따라 붙고 잘 따라가고 있었는데 여기서 망하나? 아이스 두 개 신속이 있긴 한데 아닌가? 극복 가능한가? 아, 야, 여기서 방출기랑 멀티를 올리는 거 일단 좋은데. 리코시 대포, 오, 로챔이 일단은 모놀리스 잡아줬고 헤드헌터 넣어서 퀸 때려! 멀티는 잡을 수 있어. 근데 뒤쪽에 리코셰 대포가 아니고 멀티아처 타워랑 마법사 타워가 있어. 분노 마법 타워는 상관없어. 석궁한테만 영향이 가기 때문에. 야, 근데 워든 꼬챙이와 아울로. 아, 근데 퀸 못 잡았네. 아, 야, 아우라 퀸 잡아라. 아우라 워든 죽기 전에. 오, 잡아줬다, 잡아줬다. 자, 그럼 이거 시간을 봐야 되는데, 저 지금 한시 쪽에 방타가, 아, 내전탑 있다 저기. 근데 잠깐만, 내전탑 쪽으로 가면 오히려 좋잖아 지금. 근데 7시 쪽에 지금 저장고가 너무 많아. 지금 재책이 나올 것 같아요. 네, <laughs> 아씨. 아, 이 클랜성 안 날아가는 거 아니야? 근데 잠깐만, 어디 가니? 뭐야, 방타 하나 더 있어? 아, 6시에 마법사 타워가 있어. <laughs> 아, 마법사 타워 있네. 95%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자, 이제 인퀴지션의 마지막 공격입니다. 여기서 인퀴지션이 완파를 들고 오면 승리 확정입니다. 지금 위에 퍼센트 비교해 봤을 때, 그쵸? 자, 퀴니를 하는데 모놀리스 아프거든. 자, 분노 깔고, 아, 투명으로 가려는데, 아!
큰일났다. 시작하자마자 꼬였습니다. 퀸을 밑으로 내려보냈어야 되는 설계인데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 거기다가 해골 트랩 오지게 나와가지고 분노 마법 하나 그냥 버린 느낌이야 지금. 여기서 아이스라던가 분노 또 써야 돼. 야, 이거 극복할 수 있을란가? 원래 밑으로 가야 되는 게 설계인데. 트리라이더 7마리. 트리라이더를 믿어봐야 되겠다. 자, 트리라이더 바로 들어갔어. 디기를 워든한테 붙였죠? 그러니까 이게 워든한테 디기 붙이니까 본대병력 뭐 일타라던가 트리라이더 이런 거 쓸 때 좋은 것 같아. 방탈 한 번이라도 스턴을 걸어주기 때문에. 야, 그리고 홀하고 라바하고 클랜성 유닛들 얼려주면서 홀 먼저 잡고 헤드헌터 만나는 센스. 방금 아이스 타이밍은 기가 막혔고요. 그리고 돌풍선을 넣어서 갑니다. 야, 이거 어느 정도 극복이 가능해 보이긴 하거든? 라바가 그리고 트리라이더한테 지금 따라다니고 있어. 로챔이 라바랑 이렇게 되면 좀 안 좋을 수 있는데 그래도 퀸이 자유로워. 라바는 또 터트려 주면 된단 말이야. 자, 분노 깔고 독수리 타워 잡았고. 자, 여기서 완파하면 다음 라운드로 갈 수 있는 인퀴지션인데, 아, 빨코 힐러가 다 녹았어. 퀸 스킬 써! 그럼 멀티 아처 타워까지 잡아줄 건데. 자, 스피릿 폭스 붙인 로챔이 과연 이 남은 방타, 남은 건물들을 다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아직 아처퀸 죽진 않았어요. 자, 또 투명됐고. 야, 근데 이거 바바킹 스킬 있네. 자, 퀸은 여기서 죽을 거야. 죽었지만 바바킹이 바바리안을 오지게 많이 소환해가지고 로챔 스킬도 있어서, 아, 인퀴지션 아까 전판에서도 504만에서 승리를 했는데 이번에도 504만을 들고 오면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 짓습니다. ETE 스포츠 마지막 공격 퀸힐 호그 조합. 만약에 이게 완파를 하면은 다음 라운드 갈 수 있었다 하면은 영웅 포션 빨고 왔을 거야. 지금 바바킹 레벨이 91이거든. 근데 이미 경기 결과가 났기 때문에 물약 안 빨고 그냥 온 것 같다. 지금 16홀 대회가 이게 첫 대회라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포션 같은 건 안 썼을 텐데 지금 어차피 가속 돌아가고 있으니까 포션이 있을 거란 말이야 분명히. 근데 안 쓰는 거 보니까 경기 결과가 이미 나서 안 쓰는 것 같다. 자, 바바킹은 로얄 챔피언 잡으러 가고요. 퀸 일로 홀 잡으러 갑니다. 리코셰 대포가 퀸 때리면서 유니콘 체력까지 반 깎았고 싱글하고 홀 올려주고 독 미리 깔아서 홀 잡고 클랜성 만나야 됩니다. 자, 좋습니다. 그리고 라바까지 나왔는데 싱글 임페가 퀸을 타겟팅 해버렸다. 투명으로 가리거나, 그래, 투명으로 가려서 임페부터 잡고 라바랑 만나면 돼. 순서를 바꾸면 돼, 순서를. 그렇지, 그렇지. 어우, 센스가 있네.
자, 화투가 이제 리코셰 대포를 공격해 줄 것 같고요. 자, 이제 폭탄타워 잡고 난 뒤에 호그 들어가면 돼. 괜히 폭탄타워 정리하는데 호그가 정리하면 맞잖아, 폭탄에. 자, 이제 시간 1분 30초 남았기 때문에 이제 잡아야 되는데, 각을 투입 타이밍을 봐야 되는데. 자, 호그가 센터 쪽으로 들어갑니다. 아이고, 대폭 맞고 들어가네. 그럼 무적 써야겠다. 자, 띵띵띵! 자, 호그 다행히 그렇게 많이 녹진 않았어. 근데 힐 마법이 없단 말이야. 워든 오라지 이거. 체력 버프지. 힐 마법 아니야 이거. 자, 호그가 녹고 있어. 자, 남은 호그 한시 쪽에 투입. 슈퍼미니언이 임페를 잡아주고 있고, 근데 이건 뭐 로챔하고 분노 마법이 하나 남아있어가지고 이거는 뭐 완파죠. 호그 쪽에 분노를 깔아줍니다. 로챔 쪽에도 마찬가지 들어가게 해주고요. 아, ETE 스포츠는 여기서 완파를 들고 오면서 504완 14별을 획득했지만 퍼센트 차이 불과 0.5% 차이.